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씨디비, 어, 에이비는 에이씨 보이죠, 그죠? 그리고 비씨는 디씨. 아, 그럼 비씨는 디씨면은 여기도 이십오 도네, 그죠? 이등변 삼각형 이거 이십오 도. 그리고 그 다음에 각 에이씨디, 아, 보이죠, 그죠? 그 다음에 디씨이 같다. 어, 각 A의 크기를 구해라, 이렇게 했네요, 그죠? 자, 그러면은 여기 각은 알 수 있네, 그죠? 이가, 이 각은 요 두 개 백오십, 아, 저 오십 도니까 백삼십 도 되네, 그죠? 백삼십 도 되고. 자, 그럼 잘 모를 때는 어떻게 하면 되죠? 각 그 주어진 거 같다고 했으니까 어차피, 그죠? 그런데 요 두 개 X로 두기 전에, 물론 X로 X로 두기 전에 가만히 보니까 삼각형 또 외곽이 또 되네, 그죠? 여기 이십오 도하고 여기 이십오 도하고 합해갖고 그럼 여기 오십 도 돼야 되네, 오십 도. 어, 이렇게 되네, 그냥 X로 안 둬도 되네, 그죠? 그러면 오십 도면은 여기 오십 도잖아요. 그죠? 이거 오십 도고, 그러면은 여기는 팔십 도가 되네. 팔십 도면 여기, 여기도 팔십 도네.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팔십 도. 자, 이렇게 되네. 그 각 A만 구하면 되잖아요, 그죠? 그럼 각 A는 여기는 그러면은 여기 두 개 더하면은 백육십이니까 이십 도가 됩니다.